이번 시간에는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의 간략한 비교를 좀 보겠는데요. 일단 간이과세자는 직전 연도의 공급 대가가 4,800만 원에 미달하는 개인 사업자를 말하죠. 그리고 과세기간이 일반 과세자는 1년을 1기와 2기 두 개로 분류하고 있는데 간이과세자는 1년을 한 과세기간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. 과세표준은 간이과세자인 경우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공급대가가 되고요. 그리고 납부세액은 일반 과세자와 달리 공급대가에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곱하고 다시 세율 10%를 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의제매입세액 공제에 있어서는 다른 점은 일반 과세자는 한도, 과세표준의 몇 퍼센트 한도 규정이 있는데 간이과세자는 한도 규정이 없습니다. 그리고 신용카드 매출 전표 발행세액 공제가 일반 과세자는 1.3%인데 간이과세자는 1.3%이지만 음식점과 숙박업은 2.6%입니다. 그리고 세금 계산서는 간이과세자는 발급할 수가 없는 거고요. 납부 의무 면제제도는 일반 과세자는 납부 의무 면제제도가 없는데 간이과세자는 해당 과세기간 공급대가가 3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 납부 의무를 면제하고, 다만 2020년에 신설된 규정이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 그리고 유흥주점업이 아닌 간이과세자는 4,800만 원 미만인 경우에 부가세 납부 의무를 면제합니다. 그래서 평상시에는 3천만 원 미만인 경우 납부 의무 면제인데 2020년은 4,800만 원 미만까지 납부 의무가 면제됩니다. 자, 이렇게 간략하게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의 다른 점을 몇 가지 봤고요. 자, 간이과세자의 부가세 신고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사업자가 식당이라고 할 경우에 간이과세이면은 부가세 신고서는 이렇게 두 개의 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왼쪽은 일반과세, 오른쪽은 간이과세. 그래서 간이과세자는 이 간이과세 탭에서 신고서를 작성 마감하는데요. 자, 기간은 1년이 되겠죠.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를 한 과세기간으로 해서 신고를 합니다. 그리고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에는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이 화살표 같은 게 있는데 이 화살표를 눌러보면 1번은 전기, 가스, 증기 및 수도 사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간이과세자이면서 이 업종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 업종의 그 공급 대가를 기재를 하고 그러면 이 업종에 대한 부가가치율은 5%입니다. 그래서 공급 대가 곱하기 5% 곱하기 세율 10%를 하면 매출세액이 계산이 되는 거고요. 이 두 번째 화살표를 누르면 두 번째 해당하는 업종은 소매업, 재생용 재료 수집 및 판매업, 그리고 음식점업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업종은 여기를 클릭하고 금액을 공급 대가를 여기에 입력을 해주고 이 두 번째 해당 업종의 부가가치율은 업종별 부가가치율은 10%입니다. 그래서 이 금액에 10%를 곱하고 다시 세율 10%를 곱하면 이 금액이 매출세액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밑에를 눌러보면 세 번째 업종 그룹은 제조업과 농임업, 그리고 숙박업, 운수 및 통신업은 세 번째 그룹에 들어가고요. 이 세 번째 그룹의 업종별 부가가치율은 20%입니다. 마지막 네 번째는 건설업, 부동산 임대업, 기타 서비스업입니다. 이 업종 그룹에 대한 업종별 부가가치율은 30%입니다. 그래서 이 업종 그룹별로 이 부가가치율이 5%, 10%, 20%, 30%로 이렇게 다르니까 공급 대가에 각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곱하고 세율 10%를 곱하면 매출세액이 되고요. 만약에 영세율이 적용된다라고 하면 영세율은 그냥 영세율 0을 곱해서 매출세액은 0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공제세액을 보면 간이과세자는 이걸 매입세액이라고 하지 않고 공제세액, 그 매입세금 계산서에 대한 그 금액도 매입세액이 아니라 공제세액의 일종으로 이렇게 간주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매입세금 계산서를 간이과세자에서 입력을 하면 그 매입세금 계산서에 매입세액 합계가 여기에 집계가 되고요. 이 매입세액에 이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곱한 금액을 매입세금 계산서 등 수취세액 공제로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매입세액이 314만 1,000원인데 이 위에서 음식점업은 업종별 부가가치율이 10%였기 때문에 이 매입세금 계산서 매입세액도 이 10% 이걸 눌러보면 5%, 10%, 20%, 30%가 있는데 위에서 적용된 업종별 부가가치율과 동일한 부가가치율을 적용을 합니다. 그래서 31만 4천 원 요 금액이 이제 수취세 공제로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이 되고요.
그 다음에 공제받을 수 있는 게 의제매입세 공제, 그리고 신용카드 발행세 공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의제매입세 공제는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를 작성한 금액이 이렇게 반영이 되는데, 이 매입세금 계산서는 요 매입세액에서 업종별 부가가치율이 곱해져서 공제를 받지만 의제매입세 공제는 일반 과세자와 똑같이 108분의 8 또는 109분의 9가 적용이 돼서 그 금액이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곱하지 않고 전액을 다 공제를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신용카드 발행세액공제는 원래 1.3%이지만 음식업이나 숙박업인 간이과세자는 2배로 2.6%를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간이과세자의 특징 중에 하나가 환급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공제세액의 합계는 아무리 커도 이 매출세액의 합계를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의제매입세액 공제가 아무리 많아도 이 금액을 줄이고 발행세액 공제가 또 아무리 커도 이 금액이 때로는 제로를 만들어서 이 매입 공제세액의 합계가 이 매출세액의 합계를 초과하지 않도록 이 위에서 의제매입세액 공제를 줄여줍니다. 그래서 이 금액이 초과할 때는 이 금액을 동일한 수준까지만 맞춰서 결과적으로 납부할 세액이 0이 되도록 합니다. 이 마지막에 납부할 세액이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는 다만 예정고지 세액 때문에 마이너스가 될 수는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공제세액 때문에 이게 환급이 나올 수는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간이과세자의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